2019년 포도나무를 심은 후에 2020년 생각지도 않게 많은 과실을 안겨준 포도나무 세 그루. 추운 겨울을 잘 보내기 위해 보온재를 덮어줬습니다. 작년에는 애정으로만 키웠는데 올해는 애정과 지식을 쏟을 작정입니다. 포도 재배 공부하면서 아는 것만큼 보이기 시작하네요. 유난히도 많았던 눈과 강추위를 잘 견뎌준 포도나무에게 고맙네요. 2021년 어느 봄날, 따뜻한 봄날을 맞이하기 위해 보온재를 벗겨주고 새순이 먼저 모습을 보이네요. 이때 새순 제거, 즉 눈따기를 했어야 하는데 좀 늦었습니다. 원줄기에서 나온 아들 줄기에 여러 새순이 생기는데 튼실한 것 성장 방향성을 고려해 하나만 남기고 제거합니다. 가지전정을 할 때 아들 줄기 두 번째 마디 다음에서 했어야 하는데 그때는 잘 몰라서 제각각이네요. 튼실한 걸 골라야 하는데 애매할 때는 원줄기에서 가까운 거 살리고 좌우로 뻗어나가는 줄기가 적당해야 햇빛과 통풍도 좋아지기 때문에 줄기 성장 방향성도 생각해서 제거해줍니다. 오늘은 남겨놓은 순에 영양분이 집중될 수 있도록 불필요한 넝쿨손, 곁순, 어깨송이는 제거해줍니다.
넝쿨손, 곁순, 어깨송이를 제거한 모습입니다. 이번에는 솔직히 이게 효과가 있는지 확신은 못하지만 여기저기서 많은 분들이 사용했다고 하길래 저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마요네즈와 치약, 소주를 물에 섞어서 만든 천연 살충제. 효과는 그렇게 크게 기대 안 하는 게 마음이 편할 것 같습니다. 애들과 재미로 키우는 거라 농약 사용 안 하는 심리적 위안 정도만 있네요. 비닐로 땅을 덮어 물 흡수가 어려워 이렇게 물병 재활용을 통해 물을 듬뿍 줍니다. 어느새 줄기와 포도 열매가 커가면 적심, 즉 순지르기를 합니다. 적심이란 줄기의 생장점을 막아주기 위해서 가지 끝 일정 부분에서 잘라주는 것입니다. 저는 두 번째 송이로부터 8, 9마디 이후 부분을 잘라줍니다. 포도 한 송이에 필요한 잎이 10에서 13개, 두 송이는 20에서 23개라고 합니다. 그런데 앞에서처럼 순지르기 하면 잎이 부족한데 그건 곁순의 잎을 활용합니다. 순지르기 한 후 곁순이 나오면 한 개의 곁순에서 두세 잎을 확보합니다. 그러면 3, 4개의 곁순이 있으면 되겠죠? 그리고 순지르기 하면서 중요한 게 시점입니다. 꼭 꽃 피기 전에 해야 양분이 수정하는 것에 집중되어 열매가 잘 맺힙니다. 저는 모르고 꽃 피고 나서 해버렸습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없으면 없는 대로 동행해야죠. 이젠 알았으니까 좀 더 풍성한 내년을 기대해야죠.
새로 자란 넝쿨손도 함께 잘라줍니다. 나름 배운 대로 순지르기를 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순지르기 하고 나서 어느새 포도 열매가 콩알만큼 커졌네요. 좀 더 커지면 봉투를 씌워줘야 할 것 같습니다. 19년에 처음 심고 20년에 첫 열매 후 옮겨 심어서 그런지 올해는 열매가 작년만큼 못할 것 같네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저희 가족의 반려식물 포도리, 포순이, 포송이니까요. 다음 영상은 봉지 씌우고 포도 수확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